여러분 안녕하세요. 로드 러시 여러분을 다시 만나게 되어 정말 반갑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2026년을 뜨겁게 달굴 새로운 캠퍼밴 바로 2026 다온 레비 캠퍼밴에 대해 깊이 있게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여행을 사랑하는 분들, 차박 감성에 빠져 있는 분들, 그리고 이동이 곧 휴식이 되는 진짜 라이프 스타일을 원하는 분들에게 오늘 콘텐츠는 꽉 찬 정보로 가득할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편하게 앉아서 함께 2026 다온 레비 캠퍼 밴의 매력을 하나씩 파헤쳐 보겠습니다. 먼저 2026 다온 레비 캠퍼 밴이 왜 올해 가장 주목받는 모델 중 하나인지부터 이야기해야겠죠. 이 차량은 작지만 강력한 캠핑 생활을 목표로 개발된 만큼 실내 공간을 극대화하면서도 주행 성능과 안정성을 전혀 놓치지 않았습니다. 다온의 감성과 최신 기술이 모두 합쳐져 이동식 홈카의 수준을 한 단계 끌어올렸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특히 올해는 많은 브랜드들이 전기차 기반 캠퍼, 초경량 캠퍼 등 다양한 콘셉트를 내세웠지만 다온 레비는 그 중에서도 실사용자 중심 설계라는 점이 강력한 차별점입니다. 실내에 들어가는 순간 다온 레비가 왜 많은 캠핑 유저들을 사로잡는지 바로 느껴집니다. 좁은 공간을 넓고 편안하게 쓰기 위한 수납 설계, 차량 전체를 감싸는 따뜻한 조명, 그리고 한국 캠핑 문화에 최적화된 실내 구조까지 정말 디테일이 살아있습니다. 특히 2026년형 모델에서는 침대 구조가 완전히 새롭게 재설계되면서 이전보다 더 높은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낮에는 넓은 소파 라운지처럼 쓸 수 있고 밤이 되면 몇 초 만에 풀 사이즈 침대로 변신하는 하이브리드 슬라이드 베드 시스템이 핵심 포인트입니다. 인체공학적 설계 덕분에 장시간 누워 있어도 몸이 피로하지 않고 실제 집 침대와 비교해도 부족함이 없다는 평이 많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캠핑에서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가 뭐죠? 바로 주방과 물 사용인데요. 2026 다온 레비는 작지만 정말 알차게 설계된 미니멀 키친을 갖추고 있습니다. 인덕션, 싱크 볼, 접이식 테이블, 확장판까지 모두 포함되어 있어 간단한 요리부터 캠핑 특유의 감성을 살린 그릴 요리까지 문제 없습니다. 냉장고 수납 공간도 기존 모델보다 15% 이상 업그레이드 되어 더 많은 식재료를 보관할 수 있습니다. 물탱크 용량 역시 늘어나 장기 캠핑이나 오지 탐험에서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많은 캠퍼들에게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주행 성능도 빼놓을 수 없죠. 3 다온 레비 캠퍼밴은 안정성과 효율성을 모두 잡았습니다. 고강성 차체와 개선된 서스펜션 시스템이 적용되어 장거리 운전에서도 피로감이 확실히 줄어듭니다. 특히 캠퍼밴 특유의 무거움을 잘 잡아주는 안정적인 코너링과 고속에서도 흔들림 없는 주행은 직접 몰아본 유저들 사이에서 큰 화제가 되고 있죠.
연비 또한 최적화가 되어 있어 실제 사용자들의 유지비 부담을 줄여주는 요소로 돋보입니다. 도심에서도 부담 없이 타고 다닐 수 있고 산길이나 해안도로 같은 다양한 환경에서도 충분한 파워를 보여줍니다. 또한 2026년형 다온 레비는 스마트 캠핑 기능을 대폭 강화했습니다. 차량 내 전기 시스템이 대폭 업그레이드 되면서 태양광 패널 효율이 높아지고 실내 전체를 제어하는 통합 디지털 패널이 적용되었습니다. 조명 조절, 배터리 잔량 확인, 히터 및 냉방 시스템 조작까지 한 손으로 가능해요. 게다가 캠퍼밴에서 가장 중요한 정숙성도 개선되었습니다. 실내 방음 성능이 강화되어 도로 소음과 바람소리가 거의 들리지 않아 휴식의 질이 훨씬 높아졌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할 디자인 이야기. 외관은 한마디로 말해 컴팩트하지만 존재감 확실한 캠퍼. 전면부는 심플하면서 세련된 라인을 사용했고 옆면은 공간 확장형 윈도우 설계로 시야 확장과 개방감을 극대화했습니다. 루프의 높이가 최적화되어 실내에서는 서서 움직일 수 있을 만큼 넉넉합니다. 투톤 컬러 옵션도 추가되어 감성 캠퍼 분위기를 원하는 분들에게 인기가 많을 것으로 보입니다. 캠핑의 로망을 실현하기 위해 꼭 필요한 요소가 바로 자유로움인데 2026 다온 레비는 그 자유를 위해 정말 많은 부분을 고민한 차량입니다. 언제 어디서든 잠들 수 있고 일어나면 바로 다음 목적지로 떠날 수 있는 캠퍼의 진짜 매력을 다온 레비는 정확히 구현했습니다. 가족 캠핑, 연인 캠핑, 혼자만의 감성 여행, 심지어는 장기 여행까지 모두 커버 가능한 구성으로 2026년 캠핑 시장에서 확실히 강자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로드 러시에서는 2026 다온 레비 캠퍼밴의 핵심 기능, 실내 주행 성능, 스마트 기능, 그리고 디자인까지 전체적으로 살펴봤습니다. 여러분이 캠핑을 사랑한다면 이 모델은 분명히 한 번쯤 고민해볼 가치가 있습니다. 더 깊이 있는 리뷰와 실제 시승 영상도 앞으로 준비할 예정이니 기대해주세요. 좋아요, 댓글, 구독은 여러분의 작은 손길이지만 우리 채널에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여러분의 로드 라이프를 더 자유롭고 더 즐겁게 만들어 드릴 멋진 이야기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